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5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이 땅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성경 본문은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들을 예배로 불러주시고 크신 은혜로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예배 가운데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본문 말씀에 근거하여 고난을 이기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맑고 푸른 가을 하늘이 날로 높아지는 9월입니다. 요즘은 비가 자주 오는 편이지만 비 오는 것이 싫어도 365일 늘 맑고 청명한 날씨만 계속될 수 없고 또 인생을 살아가는데 늘 밝고 기분 좋은 일만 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앙생활 잘하고 복받을 일을 많이 하는 사람도 환난과 고난이 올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예수님은 환난을 결코 당하지 않는다고 하시지 않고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세상에는 고난이 참 많습니다. 경제적인 고난, 사업 실패의 고난, 사람을 통해 받는 고난, 질병의 고난, 정신적인 고통으로 인한 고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이 고난이 많습니다. 이런 고난이 올 때 불평하는 사람, 남을 원망하는 사람, 좌절하는 사람, 잠 못 자고 고민하는 사람, 심지어 자살하는 사람 등 여러 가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고난이 올 때 어떻게 대처하여 이겨서 고난이 축복이 되게 하는지 그 비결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본문에서 야고보는 야고보서 5장 13절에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고 말씀했습니다. 가려우면 손이 반사적으로 가려운 곳을 긁듯이 고난이 닥쳐오면 먼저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올바른 영적 생활을 하는 사람은 고난이 올 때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하고 또한 좋은 일이 생기면 감사하며 찬송해야 합니다. 이런 것이 자율신경의 반사행위와 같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하심이 없으십니다. 고난이 올 때마다 크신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어떤 모양으로든지 응답해 주십니다. 시편 50장 15절에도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나놓고 보면 간절히 기도한 것은 어떤 모양으로나 응답해 주신 사실을 많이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고 하셨습니다. 살인하고 시기하고 싸우고 다투어도 소용없는 일입니다. 성경은 야고보서 4장 2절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이기는 비결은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해야 합니다. 환난과 고통은 대체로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을 당하면 자기의 잘못을 발견하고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과 사람을 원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점점 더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설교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리라 하신 말씀이며 너희도 이와 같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욥기서 5장 17절-18절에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라고 했습니다. 시편 119편 67절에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라고 했고, 시편 119편 71절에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릇된 행실을 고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참다운 회개는 죄를 끊고 행실을 고치는 것입니다. 당장 어려운 고난이 생길 때만 회개 기도를 하는 척하다가 조금 나아졌다 싶으면 회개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았으므로 더욱 큰 고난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해야 합니다. 어느 시골 교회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목사님이 시골 교회의 전도사로 있을 때입니다. 추수감사절이 지나고 나서 어느 집사님의 초등학교 5학년 된 아이가 병이 들었습니다. 먼 곳으로부터 의사를 불러다가 진찰을 여러 번 받았지만 낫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이 집사님이 전도사님을 찾아와서 아이가 죽게 되었으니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예배를 드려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배 후에 집사님께서 말하길 자기가 추수감사절 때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했던 헌금이 있었는데 막상 아까운 생각이 들어서 헌금을 안 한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 이 아이를 낫게 해주시면 작정했던 헌금도 하며 더욱 주님을 잘 섬기겠습니다 하면서 회개 기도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조금 전까지 헛소리를 하던 어린아이가 정신이 들면서 하는 말이 엄마 조금 전까지 내 머리에 까만 보자기가 씌워졌었는데 지금 그 보자기가 벗겨져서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가 회개하자마자 바로 병이 나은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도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깨어져야 합니다. 우리의 자아와 아집이 깨어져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순종하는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씨앗이 습기 차고 냄새나는 땅 속에서 껍질이 깨어져야 생명의 싹이 나오듯이 옥합이 깨어진 후에 향기를 풍기듯이 우리들의 자아와 고집이 깨어지지 않고는 영적 생명력을 발휘할 수가 없고 남에게 성령의 능력을 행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귀하게 쓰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고난을 통하여 깨어진 사람들입니다. 성경의 야곱 모세, 다윗 왕 등은 고난이 올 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부족과 잘못을 깨달아 회개하여 자신을 깨뜨린 사람들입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를 깨뜨리시는 하나님을 바로 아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겸손해야 합니다. 잠언 16장 18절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고 했고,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가장 무서운 죄는 교만입니다. 교만하면 패망과 넘어짐이 찾아오고 하나님이 대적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겸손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고난이 올수록 겸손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고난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고난이 올 때 기도하고 회개할 것도 찾아보고 깨어지고 겸손해진 다음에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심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시편 118편 6절에 야훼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하는 말씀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고난을 당해도 지금 내가 하나님의 보호의 손안에 있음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스가랴 2장 5절에 야훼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불성곽이 되어 지켜주십니다. 불성곽 안으로 들어오는 환은 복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고난이 올 때 주여 저에게 무슨 축복을 주시려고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감사합니다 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와 같이 고난을 이기려면 먼저 기도하고 회개할 것을 찾아 회개하고 깨어지며 겸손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보호를 굳게 믿어야 합니다. 그럴 때 반드시 그 고난이 축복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할렐루야.